나왔어요, 30?
네, 30 나왔어요. 30 드려요?
장사하시는 분이
장사는.
어쩐 일이다냐?
어쩐 일이라냐? 낙찰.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이거 큰일 났네. 찍어주다가 나가 다 돼버렸네요.
맞아요. 물건을 싸게 사시네요. 예.
40 받으려고 그랬는데
자, 육성입니다. 육성. 자, 산채목이고요.
아따, 육성피 좋고. 예.
자, 한번 쫙 들려드리겠습니다.
좀 잘 먹겠다.
자, 출발 50 갑니다. 50. 자, 50만. 자, 하나 사세요. 이런 거 사세요. 자, 50만. 자, 50. 자, 50. 자, 50 안 계세요. 50. 50. 자, 50만. 자, 50. 자, 50이 안 계시면.
이거 한번 올려봐.
내려 이거 한번 올려볼까?
어이구, 매. 네, 한번 올려보세요.
불러봐야
불러봐도
노래 곡 좀 바꾸세요, 좀.
모두 싫어.
맨날 불러봤어요.
그분은 그 노래밖에 몰라, 그 노래밖에. 예. 자, 이것도 자연목. 자, 육성입니다, 육성.
아, 그거 가져가.
자, 뿌리건상에. 자,
살살 해주냐,
50 계세요, 50. 50. 자, 80 갑니다, 80. 80만. 자, 80만. 자, 80. 자, 80만. 자, 80. 자, 80. 80만. 자, 80. 자, 80. 두 개 한번 올려봐요. 자, 두 점 한 번에 해서.
밑으로 내려.
예. 아니, 놔두지, 놔둬.
그래.
자, 두 점 한 번에 가봅니다.
낮에는 거 봐봐.
자, 100만 계세요, 100만. 100, 150. 천천히 가볼게요. 150. 150만. 150만. 150.
130.
130. 150 계세요, 150. 두 점. 자연목, 150만. 150. 180 계세요, 180. 180만. 180 하셔도 90만원씩밖에 안 돼요, 지금. 무조건 150은 다 넘어야 되니까요. 예. 180만. 자, 180. 180만 남기시면.
원가도 안 돼.
예.
잠깐만요.
아니, 이거 철쭉 한번 줘보시죠. 그 철쭉 나갈 수 있는 거 빨리 해볼게요.
저쪽이요?
예.
짬바리?
예, 예, 싹 줘보세요, 한번. 예. 아니, 이거 큰 물건들 움직이면 모르겠는데 아예 안 움직이니까. 예, 예. 그렇게 해갖고, 예, 알게요. 5개씩 해요. 5개씩 못 가보게요. 예, 그래야. 자, 5점입니다. 자, 목대도 크고, 자, 품종도
다양합니다.
아, 요 꽃이 예쁘네요. 목대도 좋고요. 자, 시원하게 드리겠습니다. 시원하게. 5점. 자, 3만. 3만, 3만, 4만. 4만, 4만, 5만. 자, 5. 5만씩 된가요, 이거? 5만씩 돼요?
그래.
낙찰 드려버려. 자, 5만 쫙 뒤로 드리고. 자, 또 5만입니다. 그렇게 비싼 물건 아니에요, 이거. 이거 이래봐도 목대가 상당히 두꺼워요. 이 밑판을 갖고 와야 돼. 밑판이. 자, 5만입니다, 5만. 5개 5만입니다, 5만. 감사합니다. 장가 동일.
사람이
자, 이렇게 해서 뭐 고가 물건이 움직이면 모르겠는데. 아, 철쭉. 저 5만입니다, 또. 품종 좋습니다. 품종 좋아. 5만. 자, 5. 꽃이 감사합니다. 자, 5만 낙찰.
낙차. 두 개만 가져가세요, 두 개.
마지막 물건인가요? 네. 아, 이거 좋다, 이거. 예, 막 갖고 다니기 편하고. 예, 주세요. 주세요. 둘, 넷, 여섯, 일곱 장. 자, 이거 보통 2만원씩 나와야 돼요. 2만원씩. 빠른 7만원씩 분.
6개, 6개, 6개.
둘, 넷, 여섯 개. 7만원씩 분. 자, 7만. 제일 크고 7만. 7만 감사합니다. 7만 되죠?
예.
6개 낙찰. 예. 이것도 같이 가요.
그냥 올리세요 그냥.
뭔 일일까요? 이제 철쭉 마지막인가요? 아니, 가까봐요. 한번. 싹 가까봐요. 예, 싹 가까봐요. 아, 요즘 현장 경매는 요즘 경기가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요. 그러니까, 예. 이해합니다만은. 자, 그래도 항상 놀러 오시고.
저 뒤에도 있네, 저 뒤에도.
못 쓴 거예요.
에?
그거 못 써.
못 써?
예.
못 써도 좋아. 가다 옆으로.
아니, 줘봐요. 싹 줘봐요. 싹 줘봐.
아, 싹 줘버려.
싹 줘버려요, 얼른. 여기자면, 예, 그렇게 해야지.
아니, 못 써도 그래. 그래. 싹 줘버려.
저 그런 감안해가지고 드려보면 되니까. 예.
자, 여기서 집에서 편하게 키우실 분. 아, 편하게 키우실 분 아니라 뭐 어디 상처 난 거 있어요.
아, 좋은 건데, 좋은 거네.
예.
예. 아마,
예.
너무 싸서 지금.
아, 그 싸서 그냥,
싸서. 예, 대체로 그 마음도 이해되네요. 자, 몇 개인가요? 하도 커놓게 개수도 생각 안 나네.
다섯 개, 다섯 개.
5개. 자, 10만. 10만. 자, 이런 거 하나에 다 5만원씩 다 팔았어요. 5만원씩.
아, 요거는 좋잖아, 이거는.
예.
예.
자, 10만. 이런 거 장만하셔야죠. 이런 물건. 자, 10만. 10만. 대체나 또 10만이 안 나오네. 거기 내가 그만 올리자게 뭐든지 올리자게 하고. 아, 내가 올리라 했는가? 아, 두 개씩 부담가서 그런가 보다. 아니, 철쭉은 자, 쌀 때니까 이거 이렇게 두 점에서 5만. 두 점 5만입니다. 하나 가벼우로 하나 1+1 갈게요. 자, 두 점 5만입니다. 5만. 자, 5만. 5만. 혹시 4만원 계세요? 4만? 4만, 4만. 자, 5만. 자, 5만. 5만까지 된가요, 이거? 낙차. 아, 이렇게 부담돼서 그러고 그래요, 좀. 예. 또, 색깔 틀리게. 또 하나 더 있는가요? 없어요. 있어도 없지? 그러지, 그러지. 예. 보내버리라네. 또 5만입니다, 세점. 5만. 5만 돼요? 아, 안 돼. 만 원만 더 6만.
그래, 6만 원이야.
예, 감사합니다. 6만 낙차. 예, 다 해주면 다 해줘요. 불러. 아니, 내 밖에 좀 이렇게. 아니.
예, 다 배달해드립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단풍입니다, 단풍. 자, 청단풍이고요. 자, 이 자연이라 이렇게 돌까지 또 물고 있어요. 돌까지. 돌까지. 조금만 개작하실 분이라든가 그런 분이 계시면 이쪽으로 자연사리를 쫙 빼시고 자연스럽게, 예, 만드시면 물건은 이거 자연살이가 더 이상 썩어들어가지 않습니다.
저 안에 저 사이에 저 밑에도 하나 있잖아. 다리
자연살이라.
밑에 저 땅바닥에.
자, 단풍이고요. 자, 우리 또 이거 끝나시고 온다골 끝나고, 아니, 온다골 사연, 온난골 사연 끝나고 또 금품 추첨 한번 하겠습니다. 또 끝나고 나서 다 들어가니까 막 수박도 있죠. 물건이 굉장히 많아요. 예, 이거 경품입니다. 경품. 웜에 힘썼더만은 숨이 차네 죽겠네 이제. 10만.